네, 어, 환영합니다, 여러분. 네, 전 세계에서 흩어져 계시면서 우리 티씨케이들 양육하고 계신 우리 부모 선생님들 환영합니다. 오늘 티씨케이 부모 코칭 이공이삼은 어, 오프라인과 온라인에서 함께 동시에 진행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한국은 어, 비가 오는 날인데요. 네, 한국은 비가 오는 날인데 어, 저희 종로 오가에 백 주년 기독교 기념관이 있습니다. 어, 오늘 안타깝게도 신촌에 있는 백 주년 기념교회로 가신 분이 계시다 그래서 <laughs> 네, 좀 안타까움이 있는데 네, 지금 다시 이곳으로 오고 계시다고 하네요. 그리고 온라인으로는 한 십여 개국에서 전 세계 한, 어, 사십여 분 정도, 이십 유닛 정도가 네, 함께 참가하시게 되었습니다. 네. 어, 오늘 여기 이 제, 제가 있는 이곳은 음, 어, 평화 한국이라고 한국의 평화와 또 민족 통일과 여러 가지 세계 선교를 위해서 열심히 어, 섬기시는 단체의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은 아마 저 모습밖에 보이시지 않지만 여기에 지금 네, 저희 강사분들, 코디분들, 또 청년대학생 엠케이 자원봉사자들 한 십여 명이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어, 지금 잠깐 소개하고 또 저희 환영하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어, 음소거 한번 해제, 해제하시고 우리 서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한번 목소리 테스트 겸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어떻게 지내셨나요? 근황 토크 잠깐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희 어, 여기는 이제 여름에 아이들이 방학인데 칠, 팔월 두 달 동안 어, 방학을 잘 보내고 이제 아이들이 학교 개학해서 기쁘게 잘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여름 아이들과 함께 치열하게 보냈습니다.
아, 네. 네. 네, 올여름 그렇죠. 네, 올여름 다 모든 가족들이 참 뜨겁게 치열하게 <laughs> 보내신 것 같아요. 이제 엔데믹이 되면서 다 열려 있어가지고 그렇죠. 네, 네, 우리 유지연 선생님 일본에 계시죠? 네, 오늘 홈스쿨 네 파트를 맡아주셨는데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 장인영 선생님 아까 제일 처음에 들어오셨는데 네, 볼리비아에 계시다고 그래요. 지금 밤 열두 시 사십 분 어, 주무셔야 될 시간에 네, 이렇게 <laughs> 참가해 주셨네요. 자, 중고등학교 우리 자녀들 몇 분이나 두셨습니까?
한 명, 한, 한 명이에요.
아, 한 분이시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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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우리 티씨케이로 자라고 있는 그 자녀분 한 분 잘 양육하시는 게 어떠, 어떠, 어떠세요? 좀 쉬우신가요? 조금 어려우신가요?
어렵습니다.
네, 그렇죠. 네, 한 명일 때 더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저희도 그랬는데, 네, 저희는
네, 초등학생이 한 명 더 있어요.
아, 초등학생 한 명 더 있으세요? 네, 그럼 두 분 거죠?
네, 네.
네. 네, 저는 이제 세 명의 자녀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셔서, 네, 첫째, 둘째를, 첫째, 둘째를 어, 세 살, 두 살 때 필리핀에 데리고 갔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대학생들이 됐고, 막내를 하나님이 현지에서 주셔서 지금은 고일이 되었습니다. 네, 이사랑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네. <laughs> 중동에서 또 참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난 우리 중동, 네, 아프리카 권역 수련회 제주도에서 할 때 제가 뵀는데 또 이렇게 뵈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지난 이후에 좀 어떻게 다시 다 돌아가셨죠? 삶의 자리로.
네, 지금 잘 돌아왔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자녀분 몇 분 두셨나요?
네, 저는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 이 학, 아, 사 학년, 삼 학년 되는 이제 두 명 있습니다. 아들, 딸.
네, 초등학교 사 학년, 이 학년 두 명. 네, 네, 지난번에 한번 봤었는데 하여튼 다들 또 반갑네요. 네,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네, 네, 우리 필리핀에 계신 우리 박미정 코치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디엠피 회원이신데, 네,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 그 우리 뒤에 화면에 이렇게 지구스러운 <laughs> 네, 티씨케이 버전으로 준비했는데, 이런 분들은 이제 저희 코치분이나 강사분이나 디엠피 소그룹 리더분들이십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인도네시아에 계신 이희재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네, 중고대, 어, 이렇게 다 쓰셨는데, 네, 어, 그 소그룹에 한 소그룹만 들어가실 수 있거든요. 중고등학교나 아니면 청년대학생 이렇게 <laughs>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네, 어, 네, 라오스에 계신 우리 전현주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뵙네요. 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우리 요르단의 홍희락 선생님, 네, 마이크 한번 켜주시겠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마지막에 지금 저희 막차를 타시고 오늘 티씨케이 부모 코칭 조인하셨는데, 네, 본인 소개 잠깐만 이렇게 해주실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잠깐 부탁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아, 네, 저는 자녀가 세 명 있고요. 어, 열아홉 살, 열다섯 살, 열한 살 이렇게 있고, 어, 저는 이제 <clears throat> 안식년 일 년 하고 지금 얼마 전에 들어와서 지금 애들 학교 다 아침에 지금 보내고 <laughs> 부랴부랴 앉았거든요.
아, 네. 네. 네.
아, 여기는 지금 아침 여덟 시 오 분입니다.
네, 여덟 시 오 분. 네, 네. 아이들이 학교에 가서 조금 숨을 돌리실 수 있겠네요. 불어학교를 다니나요, 혹시?
아, 아니요, 아니요. 중동이고요.
네, 아, 중동.
저희는 그, 네네.
네.
그리고 저희 첫째 아이가 장애가 있어서 첫째 아이 한 명이 남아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집에.
네, 네. 어, 너무 잘 오셨습니다. 맨 마지막에 네, 오늘 아침에 어떻게 아시고 이렇게 바로 연결이 돼서 들어오시는 열정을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네. 네, 오아람 선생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네, 디엠피 멤버십 코치시고요.
아.
네, 환영합니다. 네. 네, 그리고 네, 지금 또 어, 열심히 택시 타고 달려오고 <laughs> 계시는 정일영 선생님 힘내십시오. <laughs> 네, 저의 불찰이었습니다. <laughs> 네, 네, 안전하게 조심히 잘 오시길 바라고요. 네, 네, 음, 박양수 선생님 말레이시아에 계신데, 네, 오늘 이따 오후에 네, 온라인 게임 또 이렇게 인도해 주실 텐데, 지난 이 년간 온라인에서 네, 너무 탁월하게 진행을 잘 해주셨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오늘도 네, 모셨습니다. 그래서 이따 기대하시면 좋겠고요. 네, 오리엔테이션을 좀 잠깐 이후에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 하겠습니다. 어, 영국에 계신 이윤경 선생님, 이윤정 선생님이시죠? 네. 통화, 아, 네, 소통이 가능하신가요? 네, 네. 네, 본인 소개 잠깐 좀 부탁드리고요. 네, 환영합니다. 잠깐 또 자녀 이야기도 좀 나눠주시면 좋겠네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윤정입니다. 어, 여- 인도에 계신 권향은 선생님, 어, 미 소개해 주셔서 들어오게 됐고, 어, 조만간에, 사실 저는 뭐, 자녀 문제 별로 관심, 아, 그러니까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laughs> 자녀 문제에 막 뭐 문제를 느꼈던 건 아니고요. 어, 코칭에 대해서 조금, 어, 실전 경험을 <laughs> 갖고 싶어서 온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자녀도 있어요. 근데 아이들은 청년대학부이고요.
네네.
어, 가장 관심 있는 것은 어떻게 아이들에게 이 신앙을 잘 어, 전수해 줄 것인가. 이것이 제일 예, 관심이 있습니다.
네, 저희하고 동일한 고민을 갖고 계시군요. 저희들도 각 티씨케이로 자라는 우리 자녀들, 네, 어떻게 신앙을 또 전수할까, 네, 그런 고민들이 있는데요. 이제 다 성인이 되셨는데 이따가 아마 소그룹은 청년 대학생, 성인 결혼 뭐 이 파트 이렇게 아마 관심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소그룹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다들 지금 다 들어오고 계시죠? 네, 우리 한애란 선생님, 우간다에, 이번에 우간다에 계신 우리 지체분들이 많이 좀 참가하시게 됐어요. 그래서, 어, 되게 아마 그 지인분들이 소개 소개로 이렇게 많이 하시게 된 것 같은데요. 우리 한애란 선생님 너무 반갑습니다. 잠깐 혹시 말씀 나눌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여기 바울 선교회 최선 선교사님 소개로 알게 돼서 참석하게 됐고요. 저는 아들 셋이에요.
네네네. 아, 네, 아드님만 세 명.
육 학년, 삼 학년, 네, 다섯 살 이렇게 아들 셋인데 저 혼자 이제 선교지에서 키우는데 너무 한계도 있고 정보가 너무 없는 없어서 좀 고민하고 있던 차에 좋은 모임이 있다고 해서 참석하게 됐습니다.
네. 네네. 잘 오셨습니다. 우리 아드님만 세 분을 아프리카 우간다에서 <laughs> 키우신다는 게 사실, 어, 상상은 잘 안 가지만 아마, 어, 자연 속에서 많이 뛰어놀면서 네, <laughs> 이렇게 지낼 것 같네요. 네, 하여튼 너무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네, 캄보디아의 네, 우리 황민 선생님 환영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네, 혹시 음소거 잠깐 해제하시고 본인 소개 잠깐 우리 자녀들 이야기 잠깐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캄보디아에서 한 오 년 살다가 지금 와서 한국에서 어, 예상보다 좀 지체되는 시- 지금 시간이 좀 길다 보니까 오 학년 이 학기에 와서 지금 중학교 이 학년 한국 학교에 계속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거의 한국 학교 학생이 돼버려가지고 내년에 다시 캄보디아로 가게 되는데
아, 네. 음.
조금 좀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요즘 한창 그 저기 뭐죠? 사춘기 그 증상이 나타나고 있고 그래서 아빠랑 거의 매일 <laughs> 부딪히고 예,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네.
뭐 우리 티씨케이로 자라는 친구들이 또 뭐 캄보디아에도 있다가 한국에도 있다가 또 한국에서 안식년 본국사역 끝나면 또 다시 캄보디아 돌아가고 또 학교도 현지 학교 갔다가 한국 학교 갔다가 국제학교 갔다가 홈스쿨 했다가 많은 변화들이 저희도 있었는데요. 아마 동일한 고민들 이렇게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함께 오늘 너무 잘 오셨고요. 저희들이 또 함께, 함께 하면서 또 같은 고민들 또 풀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전 세계 여러 나라에서 이렇게 오신 여러분을, 어, 초록이, 초록이가 환영합니다. 이 가운데 보시면 지금 초록이가 보이시죠? 머리 색깔이 노, 초록 색깔. 우리 엠케이, 티씨케이 사역에서는 이제 초록 색깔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네, 이유에 대해서는 아시는 분은 잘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은 이따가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티씨케이 부모 코칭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요. 저희, 어, 티씨케이 부모 코칭은, 어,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 팬데믹이 아주 심한 상황에서 우리, 어, 모든 현지에 계신 우리 한국 선생님 가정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었었죠. 그리고 또, 어, 한국에 또 비자발적 철수를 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들도 많이 펼쳐졌었고, 또 비자발적 홈스쿨로 많은 지역에서 우리 부모 선생님들이 어려움을 당하셨던 것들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때 우리 현장에 계신 엄마, 아빠, 우리 선생님들이 저희가 디엠피라는 이름으로 모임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선생님들 중심으로 우리의 문제를 좀 우리가 같이 풀어가면서 어, 자녀 교육에 대한 논의를 해보자. 그렇게 시작돼서 이천일 년, 이십일 년도에 부모 코칭 삼 세판, 적어도 세 번은 <laughs> 모여서 좀 이렇게 우리 TCK, MK 문제를 나눠보자. 그래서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우리 자녀 인생의 그래프를 또 장기 교육 계획을 실제적으로 세우실 수 있는 걸 도와보자 라고 이렇게 진행을 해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기 교육 플랜을 직접적으로 잘 세우실 수 있도록 소그룹에서 여러분을 참가하셨던 분들을 잘 코칭을 했던 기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작년도였죠. 이천이십 년도에는 어, TCK 부모 코칭 네 마당, 그래서 삼 세판에서 네 마당으로 네, 삼 박 사 일로 <laughs> 네, 사 일 동안 또 늘었습니다. 뭐 성교육도 좀 다뤘으면 좋겠고 또 막 다양한 이슈들을 좀 더 나눠줬으면 좋겠다는 의견들이 있으셔서 저희들이 또 이렇게 코치분들 함께 해주시는 네, 이성근 코치님, 악동 뮤지션 아빠분이신데 아버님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이슬기 남해성 코치님은 엠케이 출신의 이제 선교사가 되신 분들이십니다. 여러분들 또 모시고 또 이은자 코치님이라고 어, 존재 코칭을 잘 다뤄주신 분인데 부모 코칭을 또 이렇게 했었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에 우리 TCK 자녀들 어떻게 양육하지? 또 이렇게 또 고민이 여러 가지 있어서 이번에는 특별히 네 가지 영역, 신앙과 성경적 성교육, 그 다음에 진로 진학, 재정에 대한 부분을 좀 집중해서 우리의 고민들 함께 나눠보자 라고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들은 이메일과 단톡방에 나갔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조금 이따가 전체 어, 이, 어, 진행되는 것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시 사십 분부터 여섯 시까지는 우리 연령별, 필요별 부모님들의 코칭을 통해서 소그룹으로 여러분의 관심 있는 주제에 들어오시면 여기 계신 우리 코치님들이 어, 다 같은 또 우리 선생님들이십니다. 각자 지금 필드에서 다 계신 분들인데 일본, 뭐 말레이시아, 필리핀 뭐 다 이렇게 흩어져 계시거든요. 그분들이 동일한 마음에서 동일한 아빠, 엄마들이시니까 함께 고민하는 문제들 여러분과 함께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어, 우리 엠케이 네스트라고 네, 예전에 우리 한국 최초로 선교사 자녀 또 TCK 문제를 어, 단체에서 시작을 하셨던 곳의 대표를 역임하시고 또 지엠티씨라고 선교사님들을 또 교육하고 훈련하는 훈련 지엠티씨라는 어, 훈련원에서 교수 역할을 하셨던 우리 백인숙 선교사님, 네, 지금은 이제 어, 공식 선상에서 은퇴를 하셨지만 어, 오뚜기 마을, 그 다음에 지오피라고 글로벌 오뚜기 부모되기 코칭을 온라인상에서 계속 하고 계십니다. 우리 백인숙 선교사님 모셔서 잠시 여러분 격려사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어, 여러분, 아는 분들도 이렇게 보고, 오래간만에 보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렇게, 어, 여러 곳에 계시는 새로운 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올해도 우리, 어, TCK Wave에서 이렇게 귀한 기회를 만들어서 여러분이 직접 참여하시고 또, 어, 궁금한 것도 서로 여쭤보시고 격려도 받고 그렇게 하는 시간이 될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어, 저보고 무슨 인사를 하라고 그래서 갑자기 무슨 얘기를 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아, 이렇게 풍성한 잔치가 벌어지는 것 자체가 너무 참 기쁜 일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제가 꼭 우리 엠케이나 티씨케이 아니어도 요즘 젊은 사람들이 자녀를 양육하는데 너무 힘들고 그렇게 해서 뭐 독박 육아니 어쩌니 하면서 뭐 굉장히 힘들어하는데 옛날에는 애들도 여러 명 키우고 하여튼 그렇게 다 살았는데 왜 이렇게 힘들까 막 그런 생각을 했는데 사실 다 그 이유가 있더라고요. 어, 옛날에는 우리가 아는 대로 뭐 한 마을이 한 아이를 키운다고 그래도 어쨌거나, 어, 이렇게 단독 가정이 아니고 확대된 가정 속에서 다양한 그런, 어, 공동체 속에서 아이가 성장하던 거라서 조금 더 달랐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 어, 되게 다 핵가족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 부모 자신들만 이렇게 이제 책임을 지고 하기에는 참 벅찬 도전이 많고 세상이 너무나 급박하게 변하고 경쟁이 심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 그리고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거기다가 우리 <clears throat> 선생님들은 다 해외에서, 어, 그나마도 익숙한 환경을 떠나서 더 도전이 많기 때문에 얼마나 혼자서 그렇게 하시는 것이 힘드시겠어요. 그리고 어떤 곳은, 어, 한인 공동체도 너무 없고 너무 외로운 곳에서 혼자서 고군분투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렇게, 아, 아, 온라인으로라도 서로 함께 한 시간을 가짐으로써, 어, 혼자가 아니다 <laughs> 그런 생각을 갖게 되고 또 이 온라인상에서라도 서로서로 앞서가신 분은 또 정보도 나누고 코치도 해주시면서 서로 격려도 하면서 이렇게 느슨하게나마 이런 공동체로 간다는 것 자체가 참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아무도 혼자서 우리 자녀를 키울 수 있는 일은 아니고 또 내 혼자만 당하는 외로움이나 막막함이 아니라는 걸 이런 기회를 통해서 경험하고 누릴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올해, 어, 올해는 또 특별히 우리 어, 자녀들의 신앙에 대해서도 어떻게 어, 우리의 가진 신앙을 잘 나누고 다음 세대에 그렇게 신앙을 잘 어, 믿음을 가진 자녀를 세울 것인가 해서 또 좋은 목사님도 모시고 이렇게 하게 됐고, 또 제가 보니까 관심 있게 우리 어, 어, 오지영 선생님은 재정에 대해서도 또 이렇게 나누어 주신다 그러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우리 허은영 선생님과 이훈 선생님은 항상 어, 다양한 주제로 우리 티씨케이 엠케이에 대한 걸 많이 얘기해 주시지만 특별히 아주 구체적인 걸로 오지영 선생님이 또 그런 것도 해주신다니까 되게 관심이 더 생기네요. 그래서 어, 얼마 전에 같이 한번 교제를 했는데 아, 굉장히 실질적이고 또 경험적이고 너무 소중한 성경적인 그런 재정에 대한 어, 마인드를 갖고 계시고 실천해 오신 거를 듣고 너무나 좋았어요. 그래서 음, 이거를 어릴 때부터 자녀들이 그런 어, 재정에 대해서 제대로 자연스럽게 배우면서 오는 게 참 좋을 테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늘 그런 것들도 나눠주신다니까 너무나 기대가 되고요. 네, 지금 너무 세상이 급변하니까 어, 이 에이아이 시대에 사실 신앙을, 신앙을 어, 이 변화하는 시대에 유연하면서도 계속해서 변화하면서도 그러나 정말 변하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견고한 믿음으로 이 세상을 대처하며 사는 것은 어떻게 가능한가. 정말 어느 때보다도 더 그 문제가 굉장히 도전이 되는 때라 오늘 또 귀한 분을 모시고 그런 얘기를 시작을 하게 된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이은 어, 선생님께서 항상 좋은 아이디어로 또 기획력으로 이렇게 멋진 잔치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하고 많이 배우는 그런 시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서로에게 또 그렇게 격려도 되고 어, 새로운 배움도 있고 그렇게 되리라 믿습니다. 네, 저도 한 다리 같이 끼어서 배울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 정도로 인사를 대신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백 선생님. 네. 저희는 세미나를 하는 건 아니고요. 세미나를 하게 되면 뭐, 어, 뭐 유명하신 막 그 강사분들 모셔다가 어떤 좋은 내용은 들을 수 있겠지만, 이제 세미나를 어, 들어서 삶이 막 변하다거나 나라가 변한다거나 뭐 예수님 오신다거나 이러진 않잖아요. 네, 그래서 <laughs> 저희들이 코칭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팔로우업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같이 고민하고 같은 문제를 풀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